딸기.
자몽.
딸기.
색깔이 딸기 색깔 같지?
응.
맞아. 근데 자몽이라는 거야.
응.
어때 맛이? 새콤하지?
응.
약간 오렌지 비슷하지 않아?
귤.
귤 비슷해?
응.
<laughs> 먹어봐봐. 왜 입술만? <laughs> 옳지. 옳지. 잘 먹네. 잘 먹네.
응.
맛이 어때?
기.
자몽.
기.
자몽.
자몽.
그렇지.
자매.
참외. 그치.
자매.
참외.
자매.
자몽.
자매. 자매.
그 자몽.
자매.
참외 아니고 자몽.
응.
코. 응. 우리 밥 먹고 갈까?
응.
간식 먹고 뭐 할까?
응.
어린이집은 안 가. 엄마랑 밖에 나가긴 좀 추우려나?
응.
안 추울까?
따지.
아, 오늘 날씨 따뜻했어?
응.
그럼 밖에 나가서 놀까?
응.
일단 그거 먹어. 천천히 먹고 싶은 만큼 먹어.
응.
밖에 안 나가고 싶어?
응.
그래, 그럼 오늘 집에서 놀자. 오늘은 집에서 이것저것 하고 놀자.
응. 응. 응.
뭐?
마마. 마마.
맘마 먹는 거 넣는 통이지?
응.
맞아.
주저.
수저.
마마.
지금 이거는 과일.
응.
과일.
엄마무. 엄마무.
떨어지겠다. 입으로 쏙 집어넣어. 그치. 그렇지. 그렇지.
응.
숨는 거야?
응.
카메라에 안 찍히게?
까꿍.
<laughs>
주저자.
주전자.
주저자.
어, 주전자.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서.
응.
응. 조금 해?
귀여워.
길어?
응. 귀여워.
음.
딸기.
자몽.
나무.
응, 딸기랑 색깔이 비슷하지? 아이고, 떨어졌다. 이건 이제 지지 못 먹어.
응.
이건 지지라서 못 먹어.
다음에 딸기.
자몽 더 줘?
나무.
그리고 참외 먹고 있어. 엄마가 자몽 더 갖고 올게.
응.
자몽은 껍질 깔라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려서 참외 천천히 먹고 있어.
아이, 걔 넘어가면 어떡해. 이거 넘어뜨리면 안 돼.
응.
알았어? 넘어뜨리면 얘 가야 하잖아. 너 자꾸 얘 넘어뜨리고 참외 안 먹고 있으면 엄마 자몽 늦게 갖고 와. 참외 잘 먹고 있어야지 엄마가 얼른 자몽 갖고 오지.
나무, 나무,
자몽 하고 있어. 참외 먹고 있어.
나무,
자몽 맛있어?
나무,
자몽, 자몽.
나무, 나무,
음,
나무,
음.
나, 빠빠,
빠빠?
어? 너, 너, 엄마, 엄마,
엄마 왜?
이자, 이자,
거기 가서 자르라고?
어,
아니야, 그러기엔 이게 너무, 뭐라 그래야 돼? 물이 너무 많이 더러워져서 여기서 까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참외 안 먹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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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물, 엄마, 물, 뭐, 어, 물,
음, 맞아. 물도 떨어지고 지저분해져서 거기 가서 하긴 좀 그래.
포도, 포도, 포도,
맞아. 포도는 엄마가 네 옆에서 잘랐었지.
어,
포도는 그래도 깨끗하게 잘려서 괜찮은데 이거는 지저분하게 잘려서 엄마가 여기서 잘라가려고.
다음에, 다음에, 어,
참외는 싫어? 자몽 먹어, 그러면.
다음에, 다음에,
응, 자몽 먹어.
먹고, 먹,
먹어, 먹어.
먹, 다음에, 다음에,
음, 자몽.
까, 까, 까까, 까까,
음, 오늘 작가는 자몽이야.
까까,
음, 자몽이 마음에 들었나 봐.
귀여, 귀여,
음, 길다, 자몽이, 그지? 네. 깜짝이야.
네,
음,
어, 어, 네, 네,
음.
엄마, 부, 응,
여기 자동차 지나가? 음.
부,
와, 여기 트럭이 있구나.
어,
어, 택배 트럭.
제배,
트럭. 엄마! 깜짝이야.
응, 응,
쏟을 뻔했는데 안 쏟았어. 먹어도 돼.
마마,
음.
응,
음식물이 앞에 있을 땐 조심해서 움직여야 돼. 음식이 다 쏟아질 수가 있어. 알았지?
알았어요?
응.
네, 해야지.
네.
어. <laughs> 아이고, 이뻐.
응.
응. 엄마가 말하면, 어른이 말하면, 네 하는 거야.
No.
네.
No.
너는 이쁘지 않아.
응.
응, 엄마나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아빠나 뭐 이모나 고모나 삼촌이나 어른이 뭘 말해주면 네 하는 거야.
No. 네.
그렇지. 응.
아야. No. 아야. No.
뭐가 아야야.
아야.
아, no라고 하면 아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응.
맞아.
응.
응.
네.
그치. 네 해야 돼.
아야.
네 하면 아야 할 일 안 생겨.
No.
알았지?
아야.
어.
후.
어.
후.
오, 맞아. 엉덩이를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
까까. 까까.
응, 도윤이 먹어.
자배.
응. 자몽.
자모.
응, 자몽.
자모.
이제 끝났어.
자모.
엄마 어떨지 몰라서 한 개만 사왔거든.
이지.
응. 엄마가 내일 또 사올게.
이지.
응.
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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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졌다.
이지.
이거 먹었다.
이지. 이지.
그것까지만 먹어.
이지.
그것까지가 끝이란다.
No. No.
더 없어.
No. 자모.
응.
자모.
얘는 안 먹어도 돼.
에이.
음,
에이. 자모.
음. 여기 있다, 자몽.
자모. 따또.
저거는 도윤이가 아직 씹기가 힘들어.
응.
껍질이라서 아직 도윤이가 씹긴 힘들어. 다 먹었다. 인사! 잘 먹었습니다. 뭐 거기다 엄마가 차려줘서 엄마한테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어? 차려준 엄마 섭섭하게. 자, 엄마한테 인사. 잘 먹었습니다.
응. No. 아야. <laughs> No. 아야.
너, 아야.